대단해? 사기? 사기꾼이 이렇게 매일 얼굴 까고 영상 올리냐? 이 이야기는 실제 악플을 각색한 진짜 이야기입니다. 작심이입니다. 오늘은 제 채널에 달린 악성 댓글 하나를 정면으로 다루겠습니다. 영상 제목은 그냥 솔직하게 이겁니다. 네가 뭔데 내 채널을 평가하냐? 자, 내용 들어갑니다. 오늘 어떤 분이 이런 댓글을 남겼습니다. 이 채널 너무 교활하게 사기를 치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끝까지 응징한다. 응징? 뭐 하시는 분이죠? 유튜브 시청자입니까? 인터넷 검찰입니까? 그리고 이어지는 멘트. 에이아이 사용자 수 보면 초등생보다 못한 활용 능력으로 강의하겠다고? 자, 여기서 제가 딱 한마디만 하겠습니다. 초등생이든 중학생이든 싹 다 지금 내 강의 듣고 돈 벌고 영어 배우고 사람 만나고 삶 바뀐 사람들 한둘이 아닙니다. 음, 제가 쇼핑몰 하면서 홍준표 방송하던 사람이라서 채널을 믿을 수 없다고요? 그럼 제가 지금이라도 민주당 지지한다고 말하면 믿을 겁니까?
음.
뭔 소리를 해도 자기 프레임에 안 맞으면 사기꾼으로 몰고 가는 사람들. 아, 딱 그 수준입니다.
음.
아니, 이 채널이 교활한 사기라고요? 삼십 분 넘게 이바이크 타고 길거리 풍경 보여주고 필리핀 여성과 영어 수업하는 모습 리얼하게 다 찍어서 보여주는 사람. 어떻게 사기입니까? 얼굴 까고 매일 방송하는 유튜버가 사기꾼이면 익명으로 댓글이나 까는 당신은 뭐죠? 그리고 이 악플러분은 컴퓨터, 프로그래머, 그딴 전공이 있냐 이런 말도 남기셨는데요. 아이고, 막 대한민국에서 전공이 뭐든 내가 직접 뛰고 직접 만들고 결과로 증명하는 거지. 졸업장이 밥 먹여주는 시대 아닙니다. 내가 가진 능력, 내가 매일 올리는 영상이 그 전공보다 훨씬 값진 졸업장입니다. 자, 이제 이런 댓글에 대해 제가 왜 이렇게 길게 말하는지 설명드릴게요. 이건 단순한 방어가 아닙니다. 이런 댓글 하나가 작심이 채널이 얼마나 무서운가, 어디까지 도달하고 있는가 보여주는 증거이기 때문입니다. 사람이 불편한 진실을 말하면 항상 누군가는 거슬립니다. 그래서 진짜 말 잘하는 사람, 진짜 사람 살리는 사람은 욕도 함께 먹는 법입니다. 댓글 고정도 제가 했습니다. 왜? 정면 승부니까. 뒷담화 하지 말고 영상에서 딱 말하자는 겁니다. 댓글 쓴 분, 당신 말대로라면 이 채널은 곧 없어져야겠죠? 자, 그럼 지켜보시죠. 내일도 방송합니다. 모레도 올라옵니다. 백 일 계획도 그대로 갑니다. 그리고 한마디만 더 하겠습니다. 필리핀에 사는 한국인들, 진짜 별의별 시선 다 받습니다. 기회가 좋아왔다 하면 도망자 소리 듣고, 사업하면 현지처랑 놀러 왔다고 하고, 공부하면 여기서 영어 배우는 게 말이 되냐 소리 듣습니다. 근데 그거 다 이겨내는 게 작심이 채널이고 이 방송입니다. 내가 여기서 매일 영어 가르치는 이유는 하나입니다.
필리핀을 욕하는 한국인들이 가장 먼저 무시하는 게 영어이기 때문입니다. 거기 가봤자 필리핀식 영어밖에 못 배운다고? 그럼 한국에서 토익 구백 맞고도 말 한마디 못하는 건 누구 책임입니까? 이 채널은 그 모든 편견을 깨기 위해 존재합니다. 사기 아니고 실전입니다. 욕심 아닙니다. 경험입니다. 불쌍한 사람 낚는 게 아닙니다. 힘 있는 사람, 진짜 오빠 되고 싶은 사람들을 깨우는 겁니다. 그러니까 앞으로 악플 다시려면 싹 실명 까고 영상 하나 찍어서 오세요. 익명 뒤에 숨어서 손가락 검찰질 할 시간에 영어 한 문장이라도 더 외우시길 바랍니다. 사람들이요, 말은 쉽습니다. 근데 매일 얼굴 보여주면서 정직하게 이야기하는 사람 많지 않습니다. 작심이는 그거 합니다. 계속합니다. 끝까지 합니다. 오늘 방송 여기까지입니다. 여러분 혹시 이런 악플 보이면 댓글로 사이다 한 방 날려주시고요. 이 채널의 진짜 가치를 믿어주신다면 구독, 좋아요, 댓글, 그리고 설명란 계좌 후원까지 언제나 감사합니다. 설명란 계좌로 후원해주신 구독자님께 인사말로 감사를 전합니다.